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화학. 무엇이 있을까요? 재난문자를 알려주는 고마운 스마트폰. 스마트폰의 OLED는 유기화합물의 반응으로 빛을 낸답니다. 리튬이온 배터리는 리튬이온과 전자의 이동으로 전류를 만들어내죠. 외출 후엔 꼭 손을 씻어야 해요. 비누의 계면활성제는 물에 녹으면 마이셀 구조를 이루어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한답니다. 손소독제의 알코올은 바이러스를 없애고 증식을 억제할 수 있어요. 백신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결합하는 항체를 만들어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킬 수 있답니다. 이건 KF94 마스크인데요. 폴리프로필렌으로 만들어진 필터가 정전기로 바이러스를 붙잡아 확산을 막는답니다. 코로나 예방, 화학이 함께합니다.